안녕하세요. 네, 경기도 포천시 일동면에 위치한 주되신교회에 담임을 하고 있는 안상규 목사입니다. 어, 처음으로 어, 제가 이렇게 짤막하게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음, 예, 저는 지금 차 안이고요. 어, 차 안에서 어, 지금 이렇게 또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처음에 이 유튜브에 대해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를 않아서 유튜브를 어, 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. 근데 하도 제 제자들이 어, 계속해서 좀 어, 개혁파 신학이 무엇인지, 그리고 성경은 어떻게 해설을 해서 어, 좋은 성도들이 어떻게 잘 이해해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올려달라고 해서 어, 고민 고민 끝에 어, 제가 이제 어, 영상을 게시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뭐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어, 여러 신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또 뭐 그 여러 또 신학교에서 또 학장으로도 몇 군데 지냈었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개혁장로회 신학교라고 하는 그 신학교에서 학장을 맡고 있습니다. 어, 뭐 이름이 개혁, 개혁 자꾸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니까 어, 제가 분명히 개혁파 신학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음, 제 영상은 이제부터 크게 세 가지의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. 첫 번째는 일단 교회 예배, 예배 때 드리는 말씀 나눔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살펴볼 거고요. 두 번째는 교리입니다. 어, 물론 이제 조직신학자들은 여러분 기독교라는 말보다는 개신교라는 말을 좀 더 좋아합니다. 음, 개신교, 예, 개혁할 개자, 그때 쓰는 개자가 맞고요. 신자는 믿을 신자를 씁니다. 예, 그럼 합쳐보면 개혁된 믿음을 가르치는 교회, 혹은 개혁된, 어, 믿음으로, 어, 예배하는 교회, 뭐 요런 식으로 해설을 할 수가 있겠죠. 예, 맞아요. 그래서 기독교라는 단어보다는 조직신학자들은 개신교라는 말을 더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들을 소개하면서, 어, 기독교는 무엇이고 개신교는 무엇인지, 그래서 천주교하고 기독교의 차이, 또 여러 이단들과, 어, 우리 개혁파 신학은 어떻게, 개혁된 교회들은 개신교는 어떻게 다른지, 예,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, 직장인들이, 어, 이제 예배를 통해서도 많이 어, 믿음 생활하는데 많이 힘들다고 해요. 그러다 보니 어, 하루하루 좀 짧은 메시지를 통해서 그들에게 믿음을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역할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저도 이렇게 차 안에서 지금 어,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. 어, 요즘 이제 현대인들이 직장을 다닐 때 대부분 못해도 삼십 분 운전 혹은 삼십 분 버스 혹은 삼십 분 지하철 이상은 될 거예요. 예, 그렇게, 어, 이동거리 시간이 많다 보니 그 이동거리 시간 동안, 어, 조금 바르게 적용하면서, 어, 하실 수 있는, 믿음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저의, 어, 영상 콘텐츠는 이렇고요. 뭐 제 이력이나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려면, 어, 뭐 네이버에서라든지 주되신교회 이렇게 쳐보셔도 되고, 또 제, 어, 유튜브 콘텐츠를 클릭해 보시면 제가 제 이력을 이렇게 써놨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앞으로 계속 제, 제가 이렇게 올릴 영상들, 어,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